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아직도 알타리로 총각김치만 담그시나요? 알타리로 새로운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알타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절인 알타리를 가지고 했어요. 요새는 손쉽게 절인 알타리를 수월하게 쉽게 사서 알타리 김치를 할 수 있거든요. 절인 알타리를 삼 킬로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요리가 되어질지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저장해야 될 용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절인 알타리를 넣어주세요. 절임 알타리를 보내왔는데요. 이게 소금에만 절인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아삭아삭하니 맛있습니다. 제가 절이는 비법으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알타리를 이렇게 차곡차곡 빈 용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절인 알타리를 구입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디에서? 맛나요리몰에서. 이파리가 좀 많아요. 근데 이게 잎이 무청이 이게 굉장히 또 영양가가 많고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청을 밑으로 가게 하면서 알타리를 무가 위로 올라오게끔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감자 한 개에 백삼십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감자를 끓여줄 거예요. 얇게 썰어서 냄비에다가 넣어주고요. 건다시마를 이십 그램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생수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줘요. 불 위에 올려놓고 불을 켜줘요. 감자를 익혀주면 됩니다. 익혀주면은 다시마는 또 다시마 육수가 같이 나와서 아주 맛있는 풀국이 만들어져요. 네, 그러면은 이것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끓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불을 약불로 다 줄여서 사용하는 인덕션으로는 네, 이 단에다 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 분을 끓여주면 되는데요. 뚜껑을 꽉 닫으면은 이게 넘치기 때문에 뚜껑을 이렇게 한 반 정도만 이렇게 살포시 닫아서 한 십 분 정도 두면 됩니다. 지금 이제 십 분이 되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감자가 네, 잘 익었어요. 그리고 다시마는 네, 건져주면 됩니다. 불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믹서기에다가 갈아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믹서기에 넣어주고요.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갈았는데요. 풀국은 식을 수 있도록 볼에다가 담아 놓을게요. 마늘을 열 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마늘을 편을 썰어서 넣어주면 좋아요. 채를 썰어서 넣어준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 편을 썰어 놓았고요. 그리고 생강을 자그마한 거 한 두 톨 정도만 생강도 이렇게 얇게 네, 이렇게 편을 썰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다 썰어 놓았고요. 그냥 알타리 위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제가 오늘 뭘 하는지 알타리 김치를 하긴 하는데, 네, 우리가 그냥 고춧가루 넣고 알타리 김치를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제가 알타리 동치미를 하는 거예요. 알타리로 동치미를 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건강에 아주 좋거든요. 특히 소화를 촉진하고요. 장 건강에 아주 좋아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그리고 유산균이 풍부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청양고추를 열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끝만 잘라서 그냥 넣어주면 이제 발효가 되면서 청양고추가 또 이렇게 국물이 좀 나와서 매콤한 맛도 나고, 또 청양고추 좋아하시면 잘라서 같이 함께 먹으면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청양고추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근데 청양고추가 뜰 수도 있으니까 안쪽으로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숨겨서 이렇게 넣어줘도 좋아요. 쪽파를 한 백 그램 정도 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는 알타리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놓고, 그러면 이제 국물을 맛있게 해서 부어줘야 되잖아요. 네, 그럼 국물을 어떤 국물을 만들어서 불지 한번 볼까요? 천일염을 한 컵 약간 안 되게 했어요. 백이십 그램 나갑니다. 예, 한번 보세요. 살짝 한 컵은 아니죠? 예, 이렇게 컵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채워지게끔 이렇게 해서 물을 넣어서 소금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물은 삼 리터를 넣어줄 거예요. 지금 이제 일 리터를 넣었는데요. 소금을 좀 풀어주면서 또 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리터를 부어줄게요. 체에다가 해서 하면은 소금이 정말 잘 풀어져요. 소금은 천일염을 사용을 했습니다. 청주를 이분의 일 컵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매실청을 넣어줄 건데요. 매실청을 반 컵을 넣어줄게요. 네, 매실청을 넣어주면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장 건강에 아주 좋아요. 네, 소금물을 다 부어줍니다. 그리고 풀국을, 감자 풀국을 갈아 놓은 거 있죠? 네, 요거를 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알타리 동치미가 일반 동치미 있잖아요. 그냥 겨울에 담아 먹는 동치미보다 더 맛있어요. 한번 여러분들 꼭 이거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또 속이 안 좋고 위가 약하신 분들은 이게 맵지 않기 때문에 김치는 좀 고춧가루 넣어서 좀 약간 매콤한 맛이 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정말 시원하고 특히 위, 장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알타리를 가지고 새롭게 요리하는 꿀팁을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발효된 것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삭혔는데요. 거품도 부글부글하니 아주 지금 발효가 잘 되-, 되었거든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하나 건져서 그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물을 먹어볼게요. 아, 국물이 너무 진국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무도 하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가 전혀 맵지 않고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국물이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 알타리로 알타리 김치만 하지 말고요. 물김치를 해서 한번 동치미처럼 해서 한번 담아서 올겨울에 해놓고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알타리 동치미를 담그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